삼각형의 꼭지점이 아기 머리 방향이 되도록 겉싸개를 펴주시고 삼분의 일 지점에 아기 머리 쪽을 접어서 뒤집어서 펴줍니다. 우리 아기를 정중앙에 놓아주시고 겉싸개의 깃이 아기 얼굴을 덮지 않도록 어깨 쪽으로 살짝 접어서 덮어줍니다. 이때 등 밑으로 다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등이 배기지 않도록 살짝 접어서 껴줍니다. 발 밑은 어느 정도의 여유 공간을 두고 접어주시고 나머지 겉싸개 깃도 어깨 쪽으로 그리고 다리 쪽도 위쪽으로 접어서 덮어줍니다. 그리고 돌려서 우리 아기가 답답하지 않도록 끈을 묶어줍니다. 그리고 아기의 머리를 마지막으로 덮어줍니다.